64장.
환난 중의 기도.
원컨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의 앞에서 산들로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끊임 같게 하사 주의 대적으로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열방으로 주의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의 생각 밖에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 산들이 주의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예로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깨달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 싸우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을 인하여 우리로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여호와여, 과히 분노하지 마옵시며 죄악을 영영이 기억하지 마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열조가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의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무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오히려 스스로 억제하시리이까? 주께서 오히려 잠잠하시고 우리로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리이까?
내 삶은 항상 참 피곤하고 내일은 항상 두렵기만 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힘주시네. 주 앙망하리 피곤치 않으며 넘어지지 않네. 한이 없으신 주의 은혜로다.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같이 날아 주께 가리라. 주 앙망하는 자. 내 삶은 항상 참 피곤하고 내일은 항상 두렵기만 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힘주시네. 주 앙망하리 피곤치 않으며 넘어지지 않네. 한이 없으신 주의 은혜로다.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같이 날아 주께 가리라. 주 앙망하는 자 피곤치 않으며 넘어지지 않네. 한이 없으신 주의 은혜로다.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같이 날아 주께 가리라. 주 앙망하는 자 주께 가리라. 주 앙망하는 자.